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는 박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 상보 가지고 왔고요. 아무래도 최근 흑연에서 상온 초전도성 발견이 되었다는 논문이 공개되면서 흑연 관련 종목인 상보에서 급등을 하는 모습을 최근에 보여주었고요. 다만 해당 종목에 대해선 급등락이 심한 종목이기 때문에 많은 주주분들께서 지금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갈피를 잡지 못하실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상보에 대해서 손절가와 목표가, 그리고 아직까지 매수를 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추가 매수가 가능한 시점인지 제가 모두 정리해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상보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손절가 자체를 여기 1,900원까지 조금 낮게 잡아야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알아두셔야 되고요. 사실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 목표가이실 텐데 목표가를 지금 먼저 시원하게 이야기 드리자면 못해도 최소 3,500원까지 홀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재료를 제가 나중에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요. 우선 제가 이야기 드렸던 손절가 1,900원 이 부분까지 내려온다면 지금 아직까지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2,000원부터 1,900원 사이 이 가격대에는 신규 매수도 충분히 가능하고 지금 현재 매수 단가가 높으신 분들이 추가 매수를 통해 매수 단가 자체를 낮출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실 수 있다는 점, 이 부분 명심하시고요. 제가 우선 이야기 드렸던 부분들, 상보에 대한 재료를 제가 명확하게 이야기 드리자면 우선 현재 흑연과 초전도체 관련해서 기사 발표 일정에 대해서 제가 체크를 하였고요. 현재까지 확보되어 있는 세력 물량 추정치를 체크했는데 역대급 금액이 투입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부터는 상보는 단 한 주도 빼앗겨선 안 되는 정말 옥석 같은 종목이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현 시점 대응 전략에 대해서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목표가와 손절가, 추가 매수가 가능한 지점까지 모두 수립해 두었고요. 그리고 만약에 기사 일정 이 부분이 변경되어서 홀딩 기간이 길어지거나 세력 물량 자체가 세력들이 원하는 만큼 충분히 물량 매집이 되지 않아서 홀딩 기간이 길어질 때에 대해서 흔들기나 개미털기 같은 부분들을 제가 명확히 어떻게 확인할 수 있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도 각 시나리오별로 모두 정리해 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모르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세력들이 주가를 흔들 때 이 주식을 뺏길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요. 제가 확실히 견디실 수 있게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모두 전략을 수립해 두었기 때문에 이 부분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문자 숫자 5와 함께 상보라고 적어주신 분들에게 제가 다 100% 무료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미리 확인하시고 꼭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주식 매매를 하실 때 가장 힘드실 부분, 종목 선별인데요. 단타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스윙으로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기본적으로 주력으로 가져가고 있는 스윙 종목들, 종목 분석부터 세력 물량 추정치, 그리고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는지 전부 다 자세하게 현업 관계자들과 소통하면서 모두 체크 끝낸 종목으로 최소 30% 이상 갈 수 있는 종목들 선별해서 가져가는 스윙 종목들, 그리고 제가 매일 아침 보내드리는 단타 종목들까지 하나 빠짐없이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직접 이 부분들 확인하시고 계좌가 어떻게 변하는지 느껴보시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보내드렸던 단타 종목들이 어떻게 수익이 났고 그리고 보유하고 있는 스윙 종목들은 어떻게 진행되고 어떤 수익률을 보여주는지 제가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단타와 스윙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단타와 스윙 두 가지로 나누어서 단타의 경우에는 당일 주도 테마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을 개장 전에 미리 선별을 하고요. 수급까지 미리 모두 확인하고 탑3 종목을 보통 선별을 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시장 상황에 따라 두 종목에서 네 종목이 되실 수도 있고요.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될 겁니다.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든 손절로 마무리가 되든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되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특히 가장 중요한 스윙, 저희가 주력으로 가져가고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한 재료 분석과 더불어 현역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들을 통해 확인한 세력 추정 물량치까지 체크를 모두 끝내고 최소 20% 이상 상승 여력이 있는 주도 종목으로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릴 거기 때문에 요 스윙 종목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스윙 종목들은 꼭 참여를 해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 매수 근거까지, 그리고 손절가도 모두 포함해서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개장 전에 8시 40분에서 50분 사이에 미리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개장 전에 문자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매수가, 매도가 모두 확인한 뒤에 걸어 두시기만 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전혀 어려움이 없으십니다. 오늘 매수가 진행된 종목들에 대해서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상단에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를 발송해 드리고 있는 문자 발송 사이트이고요. 제 이름 박영재 등록이 되어 있고요. 제 개인번호 상단에 나와 있는 개인번호와 동일한 010-8000번에 1904번 번호 단 하나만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문자 발송해 드릴 때도 당연히 제 번호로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요.
문자 주셨던 분들, 도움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하셨던 분들에게는 제가 182분 모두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드렸고요. 시간도 보시게 되시면 여기 8시 41분에 제가 개장 전에 미리 보내드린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비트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비대면 의료 관련으로 앞으로도 의료 인구가 부족할 거기 때문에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는 점 제가 미리 이야기를 드리면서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이야기를 드렸고요. 푸른저축은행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된다면 최근 제주은행이 저 PBR 종목으로 1등주, 대장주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푸른저축은행이 2등주 역할을 충분히 해줄 수 있고 슈팅이 나올 수 있다고 보았기 때문에 제가 매수 사인을 드렸고요. 1등주였던 제주은행을 매수하지 않았던 이유가 장 전에 수급 자체가 몰리면서 갭을 크게 띄울 수 있는 부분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한 2등주로 제가 가져가면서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그러면 오늘 비트컴퓨터에 대해서 먼저 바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트컴퓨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말씀드렸던 7,750원 당연히 손절가 깨지 않은 채로 매수가 8,000원에 시작해서 바로 목표가였던 9,000원까지 올라가준 모습 확인이 되시고요. 여기서 매수해서 수익률을 보시게 된다면 오늘 못해도 12% 이상의 수익을 올렸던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푸른저축은행도 보시게 된다면 오늘 18,600원에 매수를 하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밑에까지 충분히 나와 주었기 때문에 더 낮은 가격에서 매수한 분들이 충분히 계실 거고요. 제가 알려드렸던 매수가에서 1860원에서 대략적으로 확인을 해보더라도 목표가였던 2만원까지 약 9% 넘는 10%에 가까운 수익이 났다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장 전에 미리 충분히 수급 확인해서 보내드리는 종목이기 때문에 매일 안전하게 이렇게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는 종목 확인하시기 위해서는 문자 꼭 주셔야겠죠. 그리고 또 제가 주력으로 가지고 있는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작년 12월 1일이었죠. 제주 반도체 처음 매수 진행되었고요. 제주 반도체 보시면 12월 1일 제가 오전 중에 모두 125분 모두 체크해서 보내드린 거 확인되실 거고요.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7,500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22,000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14,000원, 돌파 시점에 따른 거래대금과 시장 분위기 모두 확인해서 추가로 상향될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 드렸고요. 현 시점 22,000원에 도달 시 50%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역대 신고가까지 노려볼 수 있으며 손절가 6,600원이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밑에 내려보시면 여기 제가 왜 매수했는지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리고요. 3달 이상 보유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미리 체크 드리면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제주 반도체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12월 1일 이때 매수 사인이 나갔고요. 저희가 7,200, 7,500원 이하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충분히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중계 눈에 보이실 겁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된다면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22,000원까지만 보더라도 지금 200% 가까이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들을 잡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수익이 챙겨지는 거고 계좌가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50% 물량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신고가까지 제가 노려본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게 된다면 여기 40,300원까지 4만원대까지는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홀딩을 하시고 계시고요. 12월 21일에 제가 보내드렸던 한글과 컴퓨터도 확인해 보신다면 매수가 14,500원 이하에 매수해서 목표가 23,500원까지 목표가 도달 시 50% 매도, 50%는 종가 기준으로 원래 목표가였던 23,500원을 손절가로 대응해서 신고가 돌파까지 홀딩 유지 가능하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손절가도 미리 확인드리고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제가 다 이야기를 드리고요. 보유기간도 2달 전후까지 길어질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를 장 전에 마찬가지로 제가 개장 전 8시 47분에 미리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1월 2일에 제가 말씀드렸던 15,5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3일 동안 있었고요. 빠르게 슈팅이 나와준 만큼 목표가인 3만원까지 금방 도달을 해 주었는데 여기서 1차 목표가였던 3만원까지 수익률만 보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 100% 가까이 92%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표가인 3만원 도달 이후에는 3만원을 손절가로 잡고 나머지 50%는 보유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킨다고 이야기를 다 드렸습니다. 이렇게 나온 수익률도 확인해 보신다면 100% 넘어가는 150%에 가까운 수익이 나는 게 눈으로 보이실 텐데 스윙 종목들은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지 계좌를 최대한 빠르게 복구하거나 늘릴 수가 있다는 걸 몇 번이나 이야기 드렸죠. 그리고 제가 눈으로 직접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 지금 계좌가 힘드신 분들이라면 혹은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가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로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저한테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만 작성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와 스윙 종목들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이 종목이 지금 대응이 너무 어렵다, 손절치기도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종목들이 있으시다면 함께 종목명도 적으셔가지고 보내주신다면 제가 연락을 드리기 전에 미리 해당 종목에 대한 대응을 준비해서 연락을 드릴 거고요. 제 영상이 오늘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렸던 모든 부분들 빠짐없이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